네, 양압 조정기 홀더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압 조정기 홀더는 양압 조정기를 연체에서 분리하였을 때 양압 조정기 내부로 이물질이 들어가거나 어떤 구조물에 부딪혀서 파손이 되는 부분을 막아주기 위해서 있는 역할을 하는 장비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양압 조정기 홀더의 거치 구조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벨크로 타입으로 해서 생겼습니다. 그래서 껴서 결착하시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실제로 이 홀더는 공기호흡기의 네 군데, 어깨끈의 하방 쪽에 있는 webbing에 거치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허리벨트 양 우측에 있는 webbing 쪽에 거치를 하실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양압 조정기 홀더를 공기호흡기에 결착한 모습입니다. 결착한 후에 공급 밸브를 양압 조정기를 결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장 투입관 이물질에 양압 조정기 홀더가 노출이 되면 이물질이 묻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척 전에 공급 밸브를 바로 결착하시면 안 되겠습니다.